안녕하세요, 고릴라입니다. 오늘은 자동차 리모컨에 배터리가 없을 때 시동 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동차 리모컨 키에 배터리가 없었을 때 시동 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방법은 어디에도 알려져 있지 않더라고요. 제가 최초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잠시만요. 제가 요거를 분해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리모컨 여기에 버튼을 누르셔서 이렇게 빼시면 요 키가 보이실 겁니다. 요 키를 활용해서 잠긴 문을 열고 요 리모컨에 배터리가 없을 때 시동 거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지금 한 손은 카메라, 한 손은 리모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잠시 멈추고 배터리를 교환해 보겠습니다. 배터리를 분리하여 보여드리겠습니다. 분리하실 때는 여기 보시면 요 구멍, 여기는 키 홀더 구멍이고 여기는 키를 분리할 수 있는 홀더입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이렇게 키를 분해하는 모습입니다. 요 위치가, 요거를 키를 비틀어 주세요. 이렇게 보시면 키를 분해했습니다. 리모컨을. 여기에 건전지, 그리고 이게 리모컨. 지금 배터리가 없습니다. 배터리는 여기에 분리해 놓았습니다. 그러면 이런 상태를 지금 리모컨의 배터리가 방전된 상태라고 가정하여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우선 문이 잠겨 있는 경우에 키를 이용해서 문을 열어 주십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는 문을 열고 들어왔는, 키를 이용해서 차량에 들어와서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뜹니다. 어떻게 뜨냐면 스마트 키로 시동 버튼을 직접 누르세요. 보시면 지금 이렇게 배터리를 뺀 리모컨이 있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키에다 갖다 대시고 된 상태에서 이렇게 시동을 걸면 시동이 걸립니다.
주행 모드로 전환합니다.
껐습니다. 다시 시동을 걸어 보시면 키를 인식할 수 없기 때문에 시동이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리모컨을 키 버튼, 스타트 버튼에 대시고 브레이크를 밟으시고 대고 계시면 이렇게 시동이 걸립니다.
주행 모드로 전환합니다.
혹시 어디 여행을 가셨거나 하셨을 때 아니면은 한 3, 4년 정도 사용하게 되면 리모컨 배터리가 약해져서 리모컨이 잘 작동하지 않는 상태가 간헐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배터리를 교환해 주시면 되고, 배터리가 없을 때 긴급하게 시동을 걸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리모컨을 키에다 대시고 버튼에 누르시면 시동이 걸립니다. 여기까지 리모컨 배터리가 없어도 시동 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